이 멀쩡한 걸 어떻게 버리나?
80을 바라보는 박씨 할머니는 오늘도 어김없이 분리수거장을 기웃거리십니다.
찾았다. 아니, 이 멀쩡한 걸 왜 갖다 버리는 거야? 나원 참 요즘 사람들은 물자가 넘쳐나는 시대에 살아서 그런가. 물건 귀한 줄 모르고 돈 아까운 줄 모르지.
할머니는 누군가 버려놓은 냄비와 플라스틱 물병을 품 안에 안고 집으로 향하셨습니다. 또 얼마 전에는 20년 넘은 김치냉장고를 두고 딸과 다투셨다고 합니다. 새로 산 김치냉장고가 배달되던 날 할머니는 20년 넘게 쓴 김치냉장고를 버리지 않고 베란다에 두겠다고 고집을 부리셨다고 합니다.
엄마, 이걸 왜 안 버리려고 그래? 이거 문도 잘 안 닫히고 오래돼서 소리도 너무 심하게 나고 전기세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기사님들이 새 김치냉장고 설치해 주시면서 예전 거는 무상으로 가지고 가주신대요. 오늘 기사님들 오셨을 때 버려야 편하지. 나중에 버리려고 하면 밖에 내놓기도 힘들어. 응? 오늘 버리자.
그래, 여보, 우리 거동도 불편하고 애들도 자주 못 오는데 나중에 어떻게 버리려고 그래. 오늘 새거 오는 김에 보내줍시다.
그러자 할머니께서는
요즘처럼 물질이 풍요로운 시대라도 함부로 버리기 아까운 물건이 있기 마련이다. 이 멀쩡한 걸 아깝게 왜 버려? 쌀이나 생선 넣어놓으면 되는데 놔두면 다 쓸모가 있다.
라고 버럭 화를 내시며 베란다 한켠에 20년 된 김치냉장고를 두셨습니다. 그곳에는 이미 낡은 믹서기부터 선풍기, 청소기, 녹슨 실내 자전거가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집안 곳곳에는 할머니가 모아둔 화분, 장식품, 종이가방 같은 잡동사니로 가득했습니다. 할머니께서는 물건이 귀하던 시절에 태어나셔서였을까요? 가족들에겐 한낱 쓰레기에 불과하지만 할머니에게는 중요한 물건으로 여겨져 모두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잡동사니를 끼고 살고 있습니다. 깨끗하고 멀쩡해 보이는 물건이 버려져 있으면 망설임 없이 주워오셨습니다. 이처럼 물건을 버리지 못하고 거기에 새로운 물건들이 하나 둘 집안에 쌓이게 된다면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저장강박증이란 말을 들어보셨나요? 저장강박증이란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버리지 못하고 과도하게 쌓아두는 행동을 말합니다. 물론 아까워서 못 버리는 사람들이 전부 저장강박증에 걸린 것은 아닙니다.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모든 물건을 내다 버리라는 말이 아님을 여러분도 아실 것입니다. 집안이 정리정돈이 잘 돼 있고 공간에 여유가 있는 상태라면 또 자신의 정리 기준에 맞게 만족하며 생활하고 계신다면 물건을 버리지 않고 생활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발 디딜 틈도 없이 어지럽고 볼 때마다 마음도 불편하다면 이는 추억이 아니라 미련 때문에 물건을 버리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정리하고 버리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65세 이전에 꼭 버려야 하는 물건 5가지와 버리는 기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65세 이전에 꼭 버려야 하는 물건 첫 번째, 주방용품입니다. 1. 코팅이 벗겨진 밥통의 내솥, 프라이팬, 냄비입니다. 코팅이 벗겨진 솥, 프라이팬, 냄비가 좋지 않다는 것은 다 아는 사실입니다. 코팅이 벗겨지거나 얇아진 틈으로 보이지 않는 유해 성분이 나와 가족들 입속으로 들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그동안 아까워 버리지 못하고 계셨다면 이번 기회에 미련 없이 버리시는 게 건강에 좋습니다. 2. 오래된 플라스틱 용기입니다. 여러분들도 본죽집에서 받은 플라스틱 용기 다들 가지고 계시죠? 플라스틱 용기는 한두 번만 사용해도 쉽게 흠집이 나는데요. 이때 흠집이 난 사이사이에 때가 끼고 균이 번식할 확률이 높습니다. 보통 투명했던 플라스틱 용기가 뿌옇게 되는 것은 상처가 나거나 변질이 되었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오래된 것들은 아깝다 생각 말고 버리시는 것이 좋습니다. 3. 닳아버린 목기와 나무 수저입니다. 구입한 지 오래되어 코팅이 벗겨지고 색이 바랬다면 버려야 할 목록 1순위입니다. 오래 사용한 목기나 나무 수저에 젖은 음식이 닿게 되면 수분이 흡수되어 곰팡이와 세균이 번식할 수 있습니다. 4. 플라스틱 소재의 조리도구입니다. 플라스틱으로 된 뒤집개나 국자, 집게, 스푼 모두 환경호르몬 노출이 염려되는 것들입니다. 플라스틱 조리도구가 주방에 남아있다면 열이 닿지 않는 다른 용도로 활용하시거나 아깝더라도 버리시는 것이 좋습니다. 5. 칼집이 많이 난 도마입니다. 대부분 플라스틱 도마, 나무 도마를 많이 사용하실 겁니다. 보통 도마는 낡을 때까지 교체할 생각도 못한 채 마냥 쓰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도마는 처음 사용할 때부터 칼집이 생기기 때문에 칼집으로 인한 홈은 각종 세균의 온상입니다. 물론 나무 도마가 플라스틱 도마보다 세균 번식이 적다고는 합니다. 하지만 세균이 적게 생긴다는 것이지 아예 안 생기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도마든 흠집이 많이 생겼다면 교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코팅이 벗겨진 내솥, 프라이팬, 냄비를 버리실 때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께서는 손잡이와 뚜껑 부분에 나사를 풀어 플라스틱, 유리, 나무를 분리해서 버려주셔야 합니다. 그 뒤 본체는 고철류에 버려주시면 됩니다. 주택에 사시거나 이것이 번거로우시면 고물상에 가져다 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외에 플라스틱 용기, 도마, 주방용품은 오랜 사용감으로 얼룩이 남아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럴 경우 분리수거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일반 종량제 봉투에 넣어서 버려주시면 됩니다. 65세 이전에 꼭 버려야 하는 물건 두 번째는 오래된 약과 건강보조식품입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생일이나 명절에 영양제나 건강보조식품 그리고 찜질기 같은 의료기기 선물을 많이 받게 됩니다.
65세 이전에 꼭 버려야 하는 물건.
아직 다 먹지도 못하고 뜯지도 못한 영양제가 남아있는데 어디선가 또 선물이 들어옵니다. 병원에서 처방받아 먹고 남은 약들도 서랍 속에 한가득입니다. 오래되어도 약이기 때문에 나중에 감기에 걸리거나 배가 아프면 먹어야지 하고 보관을 하게 됩니다. 약은 일반 음식물과는 달라서 상한다는 개념보다는 주변 환경에 영향을 받아 변질될 수 있고 그래서 약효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은 유통기한이 아닌 유효기간을 정해놓습니다. 그래서 오래된 약은 복용하는 것을 권하지 않습니다. 보통 약을 일반 쓰레기 봉투에 버리거나 변기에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변기에 버릴 경우 약 성분이 수질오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쓰레기 봉투에 버리게 되면 토양과 수질오염을 일으켜 생태계 교란이 일어나며 항생제 내성을 가진 병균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오래된 의약품이나 건강식품을 버리는 방법에는 여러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보건소, 주민센터, 구청 등에 비치되어 있는 폐의약품 수거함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버릴 땐 약봉지에 들어있는 밀봉된 상태 그대로 버리시면 됩니다. 연고 같은 경우는 뚜껑을 닫고 버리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약국입니다. 다만 모든 약국에서 수거하지는 않기 때문에 먼저 근처 약국에 전화를 해서 물어보고 버리시면 됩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참고하셔서 안 먹는 약과 영양제를 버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안 먹는 약은 바로바로 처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예전에 받아둔 약이 지금 먹는 약이랑 구분이 되지 않아 이게 무슨 약인지 헷갈리게 되고 다른 약을 잘못 복용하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65세 이전에 꼭 버려야 하는 물건 세 번째는 오래된 속옷과 수건 그리고 옷과 신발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오래된 속옷과 수건을 버리지 못하는데요. 남에게 잘 보여지지 않는 물건이고 조금 더 사용해도 될 것 같은데 하며 아깝기 때문에 낡아도 쉽게 버리지 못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너무 오래된 속옷은 제 기능을 잃어 땀 흡수도 해주지 못해 위생적으로도 좋지 않고 피부 트러블도 유발하게 됩니다. 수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수건은 날짜가 지나면 흡수력이 떨어지고 세탁으로 제거할 수 없는 세균이 많아져서 버려야 합니다. 그래서 1년이 넘은 속옷과 수건이 있다면 교체해 주시는 것이 피부 건강에 좋습니다. 옷과 신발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제일 버리기 힘든 물건이 바로 옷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특히나 비싸게 주고 샀거나 선물을 받았거나 살 빼면 입으려고 지금 현재 입지도 않으면서 보관만 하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몇 년이 지나도 입지 않는 옷과 신발이 있다면 올해에는 꼭 미련두지 않고 정리를 해보세요. 버릴 옷이 몇 개 되지 않는다면 집 근처에 있는 헌옷 수거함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만 헌옷 수거함에는 속옷, 수건, 신발, 가방, 이불보 등등 버릴 수 없는 품목들이 있기 때문에 잘 구분해서 버려주셔야 합니다. 만약 옷이 많다면 헌옷 수거 업체를 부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게가 20kg이 넘으면 헌옷 수거 업체에서 직접 방문하여 수거를 해갑니다. 그리고 무게에 따라 헌옷값도 줍니다. 대부분의 업체에서 기본으로 수거하는 품목은 옷, 신발, 가방, 이불, 인형입니다. 이 품목들로 최소 기준 20kg을 충족하면 그 외에 추가로 필요 없는 것들을 같이 버릴 수 있습니다. 20kg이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오신다면 100리터 종량제 쓰레기 봉투 2개 반 정도를 채우시면 20kg이 됩니다. 100리터짜리 종량제 봉투 하나를 사셔서 옷을 채워보시고 옷이 두 봉지 반 정도 양이 된다면 헌옷 수거 업체를 불러서 돈을 받고 헌옷을 팔아보세요. 또 헌옷 수거 업체에서 추가로 수거 가능 물품과 수거가 불가능한 물품을 알려줄 겁니다. 어떤 품목은 되고 어떤 품목은 안 되고 많이 헷갈리실 수도 있습니다. 버릴 것들을 한 곳에 모아두고 찬찬히 정리해 보세요. 버릴 물건들을 구별한 뒤 수건, 속옷, 훼손이 심한 옷과 신발, 쿠션 베개 등은 수거가 되지 않으니 소각용 종량제 봉투에 넣어서 버려주시면 됩니다. 양이 적다면 헌옷 수거함에 넣어주시고 양이 많다면 헌옷 수거 업체를 불러 돈을 받고 무료로 정리해보세요. 65세 이전에 꼭 버려야 하는 물건 네 번째는 무거운 가구와 고장난 가전제품입니다. 무거운 가구나 고장난 가전제품을 어떻게 버려야 할지 난감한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저도 얼마 전에 가죽이 심하게 찢어진 소파와 자식들이 어렸을 적부터 사용했던 책장을 폐기물 방문 수거 업체를 불러 처분하였습니다. 놔두면 어떻게라도 쓰겠지 하고 몇 년 동안 두었었는데 먼지만 쌓이고 공간만 차지할 뿐 아무 쓸모가 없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어떻게 버려야 할지 몰라서 골머리를 앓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다음의 방법으로 처분을 해보세요. 첫 번째 방법, 만약 버리려는 가전과 같은 종류의 가전제품을 구입하실 계획이라면 업체에서 무상으로 수거를 해줍니다. 두 번째 방법, 재활용이 가능한 전자제품은 집에서 가까운 주민센터 또는 구청에 방문하여 대형 폐기물 배출 접수를 하고 버리는 방법입니다. 이때 버리는 품목과 크기에 따라 처리 비용이 다르게 발생합니다. 버릴 가전에 신고 필증 스티커를 붙여주고 정해진 시간에 집 앞에다가 내놓으시면 됩니다. 세 번째 방법, 재활용센터 이용하기입니다. 사시는 근처 재활용센터에 전화를 하면 재활용센터에서 폐기물을 수거하러 옵니다. 이때 폐기물의 상태가 좋을 경우 돈을 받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 방법, 무상 나눔입니다. 폐기물을 버리기 전에 혹시 주변 사람들에게 필요한지 물어보세요. 만약 없다면 중고장터나 당근마켓에 냉장고 버리려는데 혹시 필요하신 분 가져가세요 라고 글을 올려보세요. 필요한 당사자가 와서 물건을 가져갑니다. 또는 필요하신 분 가져가세요 라고 종이를 붙여 집 앞에 내놓으면 가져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앞의 방법들은 버릴 물건을 직접 집 밖에 내놓아야 하는데요. 혼자 내놓기가 어렵기 때문에 자녀들에게 부탁하거나 이웃의 도움을 청해보세요. 만약 주변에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다면 다섯 번째 방법, 폐기물 방문 수거 업체를 부르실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 출장 비용이 발생한다는 점을 알아두셔야 합니다. 가전제품이나 가구를 여러 개 버릴 경우 출장 비용이 싸진다고 하니 방문 수거 업체를 부르실 때는 여러 개를 한꺼번에 버리시는 것이 효율적이겠습니다. 재활용이 되지 않는 가구, 소파, 진열장, 책상, TV 선반, 침대 매트리스, 고장난 실내 자전거 같은 경우에도 이 방법으로 버리시면 됩니다. 65세 이전에 꼭 버려야 하는 물건 다섯 번째는 집안 곳곳에 있는 자잘한 물건들입니다. 세탁소에서 받은 옷걸이, 몇 년 된 잡지, 영수증, 사용하지 않는 화분, 사용기한이 지난 화장품 샘플, 누군지도 모르는 명함, 냉장고 속 오래된 양념 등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자잘한 물건들입니다. 이런 물건들은 부피는 작아도 베란다, 옷장, 서랍 속을 너저분하게 만듭니다. 불필요하게 공간만 차지하기 때문에 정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앞으로 어떤 물건을 구매할 때는 내가 오래 사용할 물건인지 꼭 필요한 물건인지 신중히 생각 후 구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버리기만 잘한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물건을 살 때 신중하지 못하다면 또 다시 물건들로 넘쳐나는 집으로 되돌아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집안을 어떤 물건들로 채우고 공간을 어떻게 사용해 나갈지에 대해서도 심도 있게 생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물건을 버릴 줄은 알지만 어떤 기준을 가지고 버려야 할지 막막한 분이 계실 겁니다. 물건을 버리고 정리하는 것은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한 사람이 혼자의 힘으로 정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1년에서 많게는 3년이 걸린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한 번에 다 정리해야 한다는 걱정은 내려놓으셔도 좋습니다. 첫 번째 기준은 매일 15분 동안만 정리하기입니다. 한 정리 전문가께서 말씀하시길 어떤 곳을 정리하든 15분이 가장 부담없고 적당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한 번에 완벽하게 끝내려고 하면 도중에 지쳐 주저앉게 돼버립니다. 그래서 매일 15분씩 정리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옷장 서랍만 열면 한숨이 푹푹 나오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서랍을 열고 15분 동안만 버릴 것들을 찾아보세요. 늘어진 속옷, 해진 양말 하나만 찾으셔도 충분합니다. 두 번째 기준은 1년 동안 안 쓴 물건은 처리하는 것입니다. 1년 동안 쓰지 않은 물건을 15분 동안 찾아보세요. 사실 1년 동안 쓰지 않았던 물건들이라면 앞으로도 쓰지 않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많은 분들이 1년 동안 쓰지 않았음에도 버리지 못하는 이유는 예전에 한번 그렇게 버렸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 그 물건이 다시 필요한 상황이 생겼던 경험이 한 번씩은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걸 버리지만 않았다면이라는 후회와 아쉬움이 밀려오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런 경우는 정말 드문 경우에 불과합니다. 대부분은 그냥 버려도 아무 지장이 없는 물건이죠. 후회 때문에 버리는 것을 미루게 되면 결국 아무것도 버리지 못한 채 물건이 쌓이게 될 것입니다. 한번 사용하고 넣어둔 그릇 세트라든지 불편해서 한번 신고 안 신는 구두라든지 사용하지는 않지만 버리기에 아까운 물건이 있다면 먼저 주변에 필요한 사람이 있는지 알아보고 주거나 당근 마켓에 싸게 올려보세요. 팔리면 커피값 정도 벌어서 좋고 팔리지 않는다면 물건의 가치가 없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되어 마음 편히 버리실 수 있으실 겁니다. 세 번째 기준은 가지고 있을 물건의 수량을 정하는 것입니다. 집 전체의 모든 물건들의 개수를 셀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살아가는데 이 정도만 가지고 있어도 충분하겠다 싶은 정도만 가지고 생활하시는 겁니다. 계절별로 옷장이 넘쳐나는 것이 아니라 옷장 하나에 사계절의 옷이 모두 들어갈 수 있도록 옷의 수량을 맞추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봄 자켓이 7벌 정도 있다면 유행이 지난 디자인, 작은 사이즈, 입었을 때 불편함을 기준으로 제일 잘 입어질 것 같은 3개만 남겨두고 버리는 것입니다. 프라이팬이나 반찬통을 새로 하나 장만하면 제일 낡고 오래된 것들을 하나씩 버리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일단 정리하고자 하는 물건들을 한 곳에 모아두고 확실히 버릴 물건, 조금 고민해봐야 할 물건, 버리면 안 되는 물건으로 나눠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버릴 것은 아무 미련 없이 버리고 조금 고민해봐야 할 물건들은 6개월에서 1년 정도 기한을 두고 그 기간 동안 사용하지 않았다면 버리거나 나눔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물건을 살까 말까 할 때는 사지 말라는 말이 있습니다. 필요하지 않은 물건을 사려고 할 때는 내가 정말 필요한가, 예뻐서 사는 것은 아닌가 여러 번 고심해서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기준은 이 물건이 없어도 생활하는데 불편하지 않겠다 싶으면 버리는 것입니다. 이 이외에도 나중에 내가 죽고 나면 자식들이 정리하는데 힘들지 않을까라는 기준을 두고 버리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또 주위 사람 3명에게 물건이 필요한지 물어보고 3명 모두 받지 않는다고 하면 과감히 버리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나는 자식들에게 물어보기도 싫고 당근마켓 복잡해서 모르겠어 하시면 그냥 버리셔도 괜찮습니다. 이 중 어느 방법이든 자신에게 맞는 기준을 세워서 매일 15분씩 필요 없는 물건을 정리해 보세요. 버리는 것에 과감해야 집이 항상 깨끗하고 물건을 찾는데 아까운 시간을 버리지 않습니다. 물건을 쌓아두었을 때 제일 문제가 필요한 순간 물건을 찾는데 오래 걸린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분은 아침 출근하기 전에 필요한 물건을 찾는 데만 30분 이상이 걸리기도 합니다. 이는 우리의 일상생활에 정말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다른 중요한 일들이 많은데 물건을 찾는 일에서 시간을 빼앗기고 그로 인해 스트레스가 쌓인다면 다음 해야 하는 일에도 지장을 줄 것이고 물건만 찾다가 하루가 끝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물건의 개수를 줄이면 필요한 물건을 찾는 시간을 단축하고 같은 물건을 또 사게 되는 중복 구매를 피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효율적으로 물건을 관리하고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물건을 찾지 못해 새로운 물건을 하나 더 샀는데 나중이 되어서야 이게 여기 있었네 하며 찾던 물건을 뒤늦게 발견하는 경험을 해보셨을 것입니다. 제가 아시는 분께서는 몇 달 전에 비싼 가죽 장갑 한쪽을 잃어버렸다고 하는데요. 아들이 생일날 사준 장갑이라 소중해서 버리지도 못하고 몇 달 동안 한쪽만 보관했다고 합니다. 그러가 결국 아쉬운 마음으로 버렸는데 다음날 나머지 다른 한쪽을 자주 사용하지 않는 가방 속에서 찾았다고 합니다. 이처럼 매번 물건을 찾을 때마다 불편한 상황을 반복하지 않으려면 일상생활에서 정리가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물론 무작정 버리기만 하는 것은 환경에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집을 정리하려고 유튜브에 검색을 해보면 많은 정리 전문가들께서 일단 버리라고 말씀하시지만 결국에는 환경오염을 일으키게 되니 마냥 버리는 것이 완벽한 해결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십니다. 중고로 팔거나 나눔을 하는 것도 좋지만 나눔을 할 수 없는 옷이나 자잘한 물건들을 버릴 때에도 내 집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동시에 환경을 훼손하지 않는 것을 양심으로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의견도 당연히 존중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물건을 구매할 때 애초에 필요한 만큼만 구매를 하고 정말 심사숙고해서 결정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현재 정말 좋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모든 것이 부족해서 물건 하나를 쓰더라도 정말 소중하게 다루고 아꼈었는데 요즘은 물건들로 세상이 넘쳐납니다. 그만큼 버려지는 물건들도 셀 수 없이 많습니다. 너무 버리기만 하면 세상이 온통 쓰레기장이 되어버릴 것입니다. 우리 집에서 천덕꾸러기 취급받던 물건도 어느 다른 집에서는 아직 쓸만한 물건일 수 있습니다. 몽땅 다 버리지 말고 잘 고민해서 처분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물건들을 버리기 전에 다른 용도로 재사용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1년 넘게 사용한 수건이 있다면 걸레나 발수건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베란다 청소를 하고 버립니다. 또 구멍난 양말이 있다면 양말을 손에 끼고 TV 선반, 장롱 및 베란다 창틀 등 먼지가 쌓인 곳을 한번 쓸어주면 정말 깔끔하게 청소가 됩니다. 대부분의 많은 분들께서 아까워서 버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버리기 아까운 물건이라면 아름다운 가게나 기부센터에 기부를 해보세요. 기부를 하게 되면 버리지 않아도 되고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먼저 기부할 물건을 박스에 담아서 아름다운 가게나 기부단체에 전달할 수 있습니다. 기부는 물건을 잘 활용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새로운 가치를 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기분 좋게 물건을 처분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필요한 사람들에게 희망과 도움을 전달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처음에는 조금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한번 시도해보면 익숙해지고 자주 기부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집이 깔끔해지고 또한 물건을 잘 활용할 수 있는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씩 실천하시다 보면 어느새 깨끗한 집안을 마주하실 것입니다. 오늘은 65세 이전에 꼭 버려야 하는 물건 5가지와 물건을 버리는 기준을 주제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버려야 할 물건 첫째는 주방용품, 둘째는 오래된 약과 건강보조식품, 셋째는 무거운 가구와 가전제품, 넷째는 오래된 속옷과 수건 그리고 옷과 신발, 다섯째는 집안 곳곳에 있는 자잘한 물건들입니다. 물건을 버리는 첫 번째 기준은 매일 15분 동안만 정리하기입니다.
두 번째 기준은 1년이라는 기한을 두고 사계절 동안 쓰지 않았던 물건들은 처분하기입니다. 세 번째 기준은 가지고 있을 물건의 수량을 정하는 것. 마지막 네 번째 기준은 이 물건이 없어도 불편하지 않겠다 싶으면 처리하는 것입니다. 물건을 버리는 기준과 가치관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이것의 정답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 개개인을 존중합니다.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 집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마음과 건강을 챙겨보세요. 처음에는 버리는 것이 어려우실 수도 있지만 하나 둘 정리하다 보면 이후에는 물건을 버리는 것이 매우 쉬워질 것입니다. 물건을 잘 버리는 습관을 가지면 집이 깔끔해지고 마음도 편안해집니다. 또한 물건을 잘 활용하고 필요한 사람들에게 전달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에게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당장 버려야 할 물건 중 하나를 선택하여 집안을 정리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물건을 버리는 습관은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위한 작은 노력이 될 것입니다. 지혜로운이 여러분을 곁에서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지혜로운 노후 인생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